에.
선언합니다.
보부상의 일꾼들이 비교적
삼신대를 향하겠습니다. 자, 놓으시고, 자, 헌관이나 재배하세요. 마지막 영위이신 김재련 선생님께 이천십칠 년 저산팔읍 상무사 공문제를 시행하면서 공문제가 무사히 끝날 수 있도록 저희를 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나이다. 에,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신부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역의 소중한 민속문화인 보부상 역사를 계승 발전시켜 문화적 가치를 높이고 지역의 화합과 발전에 기여함에 목적을 두고 그동안 홍산을 포함한 서부 지역의 미래지향적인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하여 오늘 보부상 길을 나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천십칠 년 공문제 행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임원 선출이 있겠습니다. 아, 싫다 하면은 부에다가 찍으시면 됩니다.
네. 본인 주관대로 찍게요.
다시 점장으로 선출하여 주신 동무 여러분들의 뜻을 잘 받들어 저산팔읍 상무사 보부상이 더욱더 조직을 견고히 하고 새로운 활력과 사고로 문화 발전과 지역 발전에 기여할 것을 다짐합니다.
전국민이하 행상 여서공의.
만세 성서만세 오늘 장에 전량이요 아래 장에도 전량이요 한 달 육장 매장에도 서천량세 제서봐요 만세 성서만세 가는 길에 전량이요 오는 길에도 전량이요 서간 장소 등쟁장소 간 곳마다 짭짤하네 만세 성서만세 좌사우사 여러분들 오고 가는 험한 길에 몸소 안녕하세요 재수대통 하옵소서 만세 성서만세.
잠신례를 행하겠습니다. 조언관은 무릎을 꿇고 앉아 향불에 불을 붙이고 좌집사는 향갑에 꽂으시오. 조헌관은 술잔을 들고 우집사는 술잔에 술을 삼 회 나누어 부으시오. 조헌관은 재배하시오. 조헌관은 술잔을 들어 예를 올린 뒤 좌집사에게 건네시오.
바 집사는 술잔을 제상에 놓으시오. 축관은 축문을 낭독하시오.
생각하건대 때는 정유년 사월 십오일 저산팔읍 상무사 섭장 조희철은 엎드려 감히 아뢰옵니다. 조선초 보부상의 시조인 토산 백달환 선생님과 그 후 보부상의 계를 이어온 모든 선생님들께 무명의 보부상들과 마지막 저산 팔읍 상무사의 영예인 김재련 선생님께 삼가 엎드려 생각하오니 세월이 무한 바뀌어 이 좋은 때를 맞아 느끼고 사모하는 마음이 더하여 마음에는 부족하오나 정결하게 예를 갖춰 삼가 받들어 모시오니 저희가 새로운 다짐으로 보부상의 정신을 계승하고 계를 지켜 옛 시대를 앞서가는 선진 창조 보부상의 면모를 갖추어 선생님들과 무명 보부상의 명예를 지켜드릴 것이오며 저산팔읍 상무사의 본고장인 이곳 홍산에서 유산으로 물려주신 소중한 민속 문화를 계승 발전시켜 지역 발전에 미력이나마 공헌하고자 하오니 혼령이나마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고객제일 신용정신과 진충보국의 애국정신을 서로 돕는 동무정신, 부모와 어르신을 공경하는 효정신을 생활실조로 금지옥엽처럼 지켜왔다. 가장 하층민으로 살아가면서 결코 호의호식을 부러워하지 않는.
보부상의 벌목. 일. 부모의 불효하고 형제간에 우의가 없는 자는 볼기 오십 대를 친다. 이. 우두머리인 선생을 속이는 자는 볼기 사십 대를 친다.
삼. 시장에서 물건을 강매하는 자는 볼기 삼십 대를 친다. 사. 동료에게 나쁜 짓을 하는 자는 볼기 삼십 대를 친다. 오. 술주정을 하면서 난동을 부리는 자는 볼기 이십 대를 친다. 육. 불의를 저지른 자는 볼기 삼십 대를 친다. 칠. 언어가 공손하지 못한 자는 볼기 삼십 대를 친다. 팔. 어른을 능멸한 자는 볼기 이십오 대를 친다. 구. 질병에 걸린 동료는 돌보지 질병에 걸린 동료를 돌보지 않는 자는 볼기 스물다섯 대를 치고 벌전 삼 전을 물린다. 십. 노름 등 잡기를 하는 자는 볼기 삼십 대를 치고 벌전 한 냥을 물린다. 십일. 분상을 하지 않는 자는 볼기 열다섯 대를 치고 벌전 오 전을 물린다. 십이. 계모임에 참석하지 않는 자는 볼기 열 대를 치고 벌금 한 냥을 물린다. 십삼. 부고를 받고도 가보지 않는 자는 볼기 열 대를 치고 벌금으로 부조낼 돈의 배를 물린다.
서산낙조 지는 해는 내일 아침에 다시 돋고 월출동역에 돋는 달은 오늘 밤에 오련만은.
뭐가 달라서 곱게나 곱게나 길어서 물려나 줄 건 없어도 장당종 물려줬네. 얼씨구 잘한다. 장도나 망토나 해 넘어간다. 서산자 달이 뜬다고 월성자.
영광 하십시오.
영광.
여봐라! 집사는 지금 당장 반수의 운명을 확인한 후에 창단을 소집하여 정중한 예를 갖추고 장사 준비를 하거라.
아, 보따리 싸우 오늘 장은 파한 것이 끝난 게요. 글쎄, 오늘 장은 끝났네. 오늘 정치가 막 내려버렸네. 가자.
이천십칠 년 보부상 공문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예, 예.
다음은 이채성.
네, 고맙습니다.
우리 부여지역은 충남 서남부 저산팔읍 상무사의 중심 지역으로서 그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보부상의 유품들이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고, 보부상 문화에 대한 지역민들의 이해와 관심이 다른 타 지역보다도 높은 빈도를 보이고 있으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그 활동을 지속해온 유일한 지역입니다.
여보소 맹덕이네. 아예! 빗소리나 좀 매겨주소.
선생의 연문 잘한다. 생의 부대여 알들어 건강하는 저 만고의 딱이 없네. 잘한다. 어이가리다.
종달새가 아니지 베개 움직이며 향기로운 땅내 음세 심신이 새롭더라. 한가할 땐 틈타서 낚싯대를 들어.
의야비로다.
근데 올해는 이제 보부상 길을 나서라는 주제로 에, 공문제를 일박 이일에 걸쳐서 했습니다만은 보부상 공문제의 핵심인 각 임소 영접, 그 다음에 총회 및 임원 선출, 공문 제례, 그 다음에 신차연과 행차 등 또 그 외에도 다양한 그런 유의를 저희가 이번에 연출을 해봤습니다. 지역민들이 모두 함께 참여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된 것 같아서 퍽이나 다행스럽고, 특히 이번에 그 수도권에서 한 오백여 명의 관광객들이 이 보부상 공문제를.
앞으로 더욱더 그 우리 보부상의 공문제를 외부에 알리고 또 보부상의 공문제가 우리나라의 무형문화 등재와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하는데.
옛날 조상들의 보부상 놀이를 체험하면서 매우 유익한 시간을 가지고 뜻깊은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부상 화이팅!